이쪽에 쓰시면 돼요. 오늘 네. 아드님, 아드님.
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 많고 서운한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회원들과 더불어 더불어 살아가는 하나님의 만나 성품이 참으로 어려움을 참으셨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인데요. 기억 주간 동아리
추억의 책장을 넘기며 지른 엄지처럼 오 가슴에 쌓이네. 없어도 봄은 오고 난 그리움 세월을 띄우고.
십사 내 전체.
지역에 있는 많은 분들과 같이 의논하고 공부하는 그런 모임을 지속적으로 진행해 왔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까지 약 한 육, 팔 년 동안 육 년 정도 아주 열심히 우리 같이 머리 맞대서 고민도 하고 문화 포럼을 통해서 여러 답사도 하고 교육 포럼을 통해서 정말 문제는 무엇이고 같이 의논하는 그런 초유의 백이십 인 원탁 토론회도 같이 운영하면서 지역을 고민하고 같이 모여서 한번 밥을 한 끼 먹어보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해서 같이 밥을 먹자. 그런데 그냥 보겠습니다. 우리 김성태 부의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어, 전반기 제가 의장할 때 부의장으로 같이 우리 활동하셨던 양경애 전 부의장님 같이 함께 하셨습니다. 국회의원님은 오늘 국가적인 일 때문에 일정이 있었고, 우리 느티나무 정책자문위원회 고문이시기도 하신 우리 의원들,
뒤로 하시고 좋은 강연을 위해 함께해 주신 우리 김성민 박사님과 구리시의회 의원 권봉수 후원회, 우리 이해동 후원회 회장님을 비롯한 여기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돌아오는 이천이십오 년도 여러분의 가정에 늘 행복과 건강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고 여러분 인사 말씀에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족들께 심심한 애도 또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정말 예기치 않은 사건이 일어나서 너무나 당혹스럽고 가슴이 아프기 그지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또 그 위원장님이나 권 대표님 말씀처럼 준비된 행사이기 때문에 아마도 진행을 하는 것이 오늘 오신 모신 여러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닌가 싶어서 저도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 같고요. 먼저 이 느티나무 포럼에 제가 이렇게 공식 행사에 초청받게 돼서 대단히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봉수야!
개인적으로 김성민 교수님은 저 대학 선배입니다. 저는 경제학과였고 철학과였는데 구리시의회 의원 권봉수 의원의
권봉수 사랑합니다. 권봉수를 위한, 느티나무를 위한 이천이십오 년도에 아주 뿌리를 백 미터, 이백 미터 쭉 내릴 수 있도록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예, 우리 느티나무 포럼 후원회장을 맡은 김춘근입니다. 자, 우리 권봉수 회장님 잘 되시라고 후원회도 잘 돼야 됩니다. 우리 느티나무 포럼 회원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박수로 한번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꽤 많은 저 파워 블로거여가지고 따님보다 훨씬 블로그계 업에서는 훨씬 더 유고요. 네. 이혜인 양을 응원하러 와주신 친구 두 분 여기 있고요. 자, 여기 오빠 있습니다. 오빠까지 해서 우리 이혜인의 팬클럽이 같이 왔습니다. 네. 이시죠? 네. 우리 이정대, 우리 여기 김창혁 선생님도 같이 와주셨고 정승조 선생님 같이 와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박사과정 마치고 곧 귀국하면 아마 독창회 할 테니까 그때 꼭 좀 오늘 오셨던 분들 같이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맹현선 소프라노의 매니저이자 어머님이신 우리 서선영 어머님 같이 오셨습니다.
아동문학 작가 선생님이십니다. 그 진영이 선생님하고는 제가 큰애가 그 학교 운영위원으로 들어갔는데 그게 이천 년입니다. 이천 년도에 우리 정화 선생님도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어, 어, 어제까지도 사랑했던 권봉수님, 또 오늘도 더 사랑하게 됐고요. 앞으로도 계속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서상인 배 오늘 같이 왔습니다. 갈매동에서 광고 관련 일을 하고 있고요. 그 후배도 이천이 년 처음 선거할 예일학원의 어, 이춘원 어, 회장님이십니다. 저희 만난 게 한 이십칠 년 가니까 어, 거의 뭐 이제 내일 모레면 삼십 년 되죠. 변함없이 저희 친동생처럼 저희에게 문화교 이사를 하고 다니시는 분이 아닌 김윤숙입니다. 우리 김윤숙이, 윤숙이 친구
지금도 변함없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권봉수.
이대 의원, 그러니까 구십오 년도에 처음 어, 교사 생활하다 이렇게 지도 편달을 해주시고 있는 우리 고준선 전 의원님이십니다. 청소년 수련관장도 역임하셨습니다.
의장 하면 떠오르는
볼 시간이 없어서 얼굴 볼 겸 해가지고 오늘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저희 친누님이신 우리 권은영님 함께 오셨고요. 오늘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교회를 다녔었는데 제가 교회 오빠, 오늘 여기 가족 우리 같이 자리를 했고요. 여기 우리 국중호 후배와 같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부인이신 문성희 여사님 이렇게 부부인데 입니다. 네 명의 자녀를 우리 뜨겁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같이 개모임을 하고 있는 모임의 식구들이 오늘 많이 오셨습니다. 같이 오셨고요. 우리 허흥구 사장님도 같이 오셨습니다. 그 후원을 많이 해주시는 선배님이십니다. 우리 고향이 부안이신 이문호 선배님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이문호 선배님께서 우리 남궁이순 여사님하고 자매를 해제되어 있는데 그 지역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우리 김문성님 함께 하시고요. 우리 정세윤님, 어, 공직에 계실 때 아주 뭐랄까 개성 강하시고 전혀 흔들림 없이 하셨던 우리 김병기 과장님 자리 함께 하셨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 조근수 회장님에서 산사랑회에서 같이 와주셨습니다. 우리 회장님이신 조근수
오늘 그 이천이십사 년도 처음으로 이 자리에 참석했는데요. 전에는 그냥 마냥 권봉수를 좋아만 했었는데 쭉 지켜봐 보니까 아, 이분하고는 같이 갈 수 있는 분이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산에 오를 때 땅.
도와주시려고 여러 가지로 어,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김정관 선배님, 우리 박승철 선배님 두 분 자리 함께 해주셨습니다.